나 나갔다 올게.
곰 나이로 열아홉 살은 아니겠죠. 이모는 귀여워서 열일곱 살이라 해도 충분히 믿을 듯.
문 닫아! <clears throat> 내가 무릎에 시퍼런 멍이 들었거든요? 완전.
어머니가 외출하셨으니 띠래방이 시작되는 건가요?
<coughs> 그거를 언제 내가 보고 내가 이거 언제 다쳤지를 생각한 게 내가 한 십칠 일인가? 십칠 일에 어떤 계단을 올라가다가 너무 급하게 올라가다가 <laughs> 진짜 너무 급해가지고 빠르게 올라가다가 그 올라가다가 이제 발을 헛디뎌가지고 무릎을 땅 찧었는데 그때 다친 것 같단 말이에요. 완전 완전 시퍼래. <clears throat> 키보드 소리가 들린다고요? 안 쳤는데? <laughs> 뭘 들은 거야? <coughs> 그래서 정답은? 아, 문제 내보시던가. <laughs> 아, 궁금하면 문제 내보시던가. 아. 아. 수성? <clears throat> 어, 워터타워. <laughs> 어, <laughs> 워터캐슬. 아, 워터캐슬 맞다. 머큐리, 머큐리 알지, 머큐리. 아, 머큐, 머큐리 알아, 머큐리 알아. 세일러문에서 나오잖아.
<clears throat> 머큐리 걔 아니야? 걔. 파, 파란 머리였나? 초록 머리였나? 파란색. 아, 알지, 알지. 뭐야, 뭐야. 뭐야, 뭐야. 좋아, 들어와! 지구의 슬, 아, 이거 쉽다. 야, 이거 쉽다. 잠시만. <clears throat> 이건가? 어, 맞았어! <laughs> 왜 잠시만이냐면, 뜨 발음이니까. 한자가 <laughs> 나 한자는 잘 모르는데? 근데 왠지 귤 사, 사과, 사과? 사과인가? <laughs> 사과인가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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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포도네, 포도네. 아, 이거 알고 있었는데. 아, 진짜. <laughs> 왜 수박이야? 야, 수박 생각도 못했어. 베개. 나티로소카님 십사 개월 구독 고맙디. 고맙습니다. 일단 개는, 개 쪽은 아이거든요? 베개. 이게 배에서 헷갈리네. <laughs> 배에서 헷갈리네. 아! 요! 요요요요요! 요요요! 찍은 거 아니거든요? 하, 참나. 어이없어. 찍기에 뭐야. 근데 내가 계란찜을 만들 줄 모르잖아. 내가 그때 애기 때였고 초등학교 때였거든요? 계란찜 너무 먹고 싶은데 만들 줄을 모르는 거야.
그래서 내가 어떻게 그 엄청 커다란 냄비에 물을 담아서 계란 한 네 개를 풀었어. <laughs> 근데 막 이게 뭉쳐지지 않고 계속 물이 되는 거야. 그래서 '어 뭐지? 이상하다.' 해서 계란 더 넣고 계란 더 넣고 계란 더 넣고 계란 더 넣고. 그거 다 버렸어. 엄마 몰래 버렸어. 먹었는데 너무 맛이 없는 거야. 지금은 만들 줄 알죠. 옛날이 그렇다는 거지. 어떻게 만들더라? <laughs> 순간 모니터 때릴 뻔. 야, 그거는 모니터는 잘못이 없잖아. <laughs> 모니터 고장나면 안 되잖아, 그거. 응, 금지요. 안 풀어. 안 풀 거야. <clears throat> 자꾸 놀러가, 놀려가지고. 근데 내가 어제 뭘 했어?
음, 미띠?
조심하랬지. 내가 어제 뭐라고 했어? 조심하라고 했지. 나 냉정한 사람이야. 나 냉정한 곰이야. 유료는 어쩔 수 없어.